안녕하십니까? 쏘쿨 극장입니다. 매주 목요일은 좋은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편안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극락 다녀온 스님 이야기 두 번째입니다. 도솔천에 가서 미륵보살을 만나 뵙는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제이 장 도솔천입니다. 도솔천으로 가면서 나는 웅장하고 장엄한 법당과 보탑 등을 볼 수 있었는데 모두가 빛을 발하고 있어 눈길을 뗄 수가 없었다. 그러나 원관 노스님께서는 나를 재촉하면서 이야기할 여유가 없으니 빨리 가자고 했다. 후에 알게 된 것은 하늘과 인간 세상의 시간은 같지 않고 달라서 하늘에는 오래 머물지 못하며 만약 길에서 한눈 팔다가 다시 인간 세상에 돌아오면 이미 몇백 년이 지난 후이거나 심지어는 몇천 년이 지나버리기도 하기 때문이었다. 우리가 가는 길은 모두가 흰 돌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돌들은 은은한 빛을 발했으며 산에는 기이한 갖가지 꽃과 풀들이 맑은 향기를 내뿜었다. 바람이 불자 그 향기가 코끝에 와닿아 마음이 탁 트이고 기분이 좋아졌다. 구비를 몇 번 돌고 몇 리쯤 들어가니 눈앞에 큰 다리가 하나 나타났다. 이상하게도 이 다리는 중간에 큰 기둥 하나만 있을 뿐 처음과 끝이 없었으며 땅과는 이어지지 않고 공중에 붕 떠 있었다. 그러니 어떻게 올라가야 할지를 몰랐다. 다리 아래를 힐끗 내려다보니 밑은 수만 길이나 되는 깊은 연못이었다. 그런데 원관 노스님께서 나에게 이 다리로 올라가라고 했다. 내가 당혹해하며
이 다리를 어떻게 지나갑니까?
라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리자 원관 노스님께서
그대가 평소에 독송하는 경전이나 다라니가 무엇이요?
라고 물었다. 내가 대답하기를
평상시에 묘법 연화경과 능엄주를 독송하였습니다.
라고 했다. 그러자 원관 노스님께서
그럼 평소처럼 주문을 외워보시게.
라고 하셨다. 나는 곧 능엄주를 소리내어 외우기 시작했다. 능엄주는 모두 삼천여 자로 이루어져 있다. 그런데 내가 단지 이삼십여 자를 외웠을 때 눈앞에 실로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다. 큰 다리의 처음과 끝이 갑자기 육지를 향해 쫙 뻗어 나가기 시작했는데 바로 황금색이 나타나면서 금빛을 번쩍번쩍 발하는 칠보로 된 다리가 형성되어 마치 무지개처럼 화려하게 수를 놓았다.
육지와 연결된 다리는 장엄하고 아름다운 것이 이루 말할 수 없었는데 양편의 다리 난간 위에는 아주 밝은 구슬 등이 걸려 있었으며 여러 가지 색깔의 빛을 발하고 있었다. 그리고 다리 위에는 다섯 개의 큰 글자가 적혀 있었는데 법당 안에 있던 글자와 비슷했으므로 나는 이 글자가 바로 중천나한교일 것이라고 생각했다. 다리를 건너가다가 다리 위의 정자에서 잠깐 휴식을 취했다. 그때 내가 원관 노스님에게 그 이유를 물었다.
왜 처음에는 다리의 처음과 끝에 양쪽이 보이지 않았다가 다라니를 외운 후에야 비로소 나타나게 됐습니까?
스님께서 말씀하셨다.
다라니를 외우기 전에는 업장으로 겹겹이 덮여 있어서 성스러운 경계를 볼 수 없었던 것이요. 그러나 다라니를 외우면 다라니의 힘으로 업장이 순식간에 안개나 구름이 흩어지듯 없어지게 되고 장애가 사라져 바로 자성이 맑고 깨끗해져 혼미한 상태에서 깨어나게 되므로 원래부터 존재하던 모든 경계가 드러나게 되어 이제는 그 어떤 것도 모두 볼 수 있으니 마치 구름이 없으면 만리가 하늘이라는 것이 같은 이치라오.
쉬고 나서 우리는 또다시 다라니를 외우면서 길을 걸었다. 그런데 갑자기 발 아래 연꽃이 나타났다. 연꽃 한 잎 한 잎이 모두 수정과 같이 청색으로 빛이 나고 있었으며 우산처럼 크고 넓은 푸른 잎에서도 또한 각종 빛이 쏟아져 나왔다. 연꽃을 밟고 있으니 몸이 공중으로 날아올라 마치 구름과 안개를 타고 하늘을 나는 것처럼 곧바로 앞으로 달려나갔다. 단지 귀로 스쳐가는 바람소리만 들릴 뿐 몸으로는 큰 바람이 부는 것 같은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으며 주위의 모든 사물은 끊임없이 휙휙 우리를 지나갔다. 속도는 비행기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느껴졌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 나의 몸은 조금씩 더워지기 시작했다. 이때 눈앞에 마치 북경의 천안문과 같은 큰 건물이 보였는데 어쩌면 천안문보다 훨씬 더 크고 웅장하며 화려한 것 같았다. 돌기둥에 조각된 용과 봉황은 빛을 발했으며 지붕은 고궁처럼 운치 있는 양식이었고 모든 것이 은백색으로 이루어져 마치 하나의 거대한 은백의 성처럼 아주 웅장하고도 위엄이 있었다. 우리들이 은백의 성에 도달했을 때 성문 위에는 다섯 종류의 문자로 된 편액이 있었는데 맨 처음은 남천문이라는 세 개의 한자가 씌어 있었다.
남천문 안에는 수많은 하늘 사람이 서 있었는데 문인의 복장을 한 사람들은 마치 청조시대의 관복을 입은 것과 같아 옷의 장식이 아주 화려하고 모두 빛을 발했으며 무사들의 복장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마치 고전극 할 때의 무장과 같은 복장이었다. 그들 역시 무사로서의 위엄이 넘쳐 흘렀으며 모두 질서 정연하게 문 양쪽으로 서서 두 손을 합장하고 우리에게 눈인사를 표하여 우리가 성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환영했지만 그러나 아무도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지는 않았다. 성 안으로 열 발자국쯤 걸어 들어가니 큰 거울이 하나 있었다. 이 거울은 스스로 본바탕 넋을 비춰보고 옳고 그름을 판별해내는 거울이었다. 성문으로 들어간 후 길을 가면서 나는 기이한 장면을 무수히 봤는데 마치 무지개 같기도 하고 공 같기도 하고 번개빛 같기도 한 것들이 모두 우리 곁을 스치듯 빠르게 지나갔다. 또 구름과 안개 속에서 희미하게 비치는 무수히 많은 누각과 정자와 뾰족하게 솟은 탑들을 보았는데 멀고 가까운 것이 각기 달랐다. 원관노 스님이 이렇게 소개하였다.
이곳은 사왕천보다 한층 더 위인 도리천이라 부르는데 바로 옥황상제가 머물며 사방 서른두 개 하늘나라를 다스립니다.
우리는 시간이 없어 자세히 보지 못하고 곧바로 몇 층인가 솟구쳐 올라갔는데 원관노 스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벌써 도솔천에 다다랐다네.
눈 깜짝할 사이에 바로 하나의 산문과 법당 앞에 도착했는데 약 이십여 명의 사람들이 앞으로 나와 우리들을 영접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은 바로 나의 스승이신 허웅 큰 스님이셨으며 그리고 또 그 중에서 두 사람도 내가 아는 분이었는데 한 분은 묘련 스님이시고 또 한 분은 보경대사였다. 이 두 분도 이미 열반하신 분들이었다. 이분들은 모두 붉은 자수가 놓인 가사를 입고 있었는데 화려하기가 이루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였다. 모든 분이 원관노 스님과 나를 보고 다 같이 인사를 했고 나도 모든 분을 향해 답례하였다. 그리고 스승님을 뵙자마자 얼른 무릎을 꿇고 예를 올렸는데 그 당시 나는 너무 감격한 나머지 눈물을 글썽거렸다. 스승님께서는 나에게
진정하여라. 기뻐하고 슬퍼할 것이 뭐가 있느냐? 오늘 너를 데리고 오신 분이 어떤 분인지 너는 아느냐?
라고 하셨다. 내가 대답하였다.
원관노 스님이란 분입니다.
이때 스승님께서는 내가 놀랄 정도로 뚫어져라 바라보시며 깜짝 놀랄 만한 일을 밝히셨다.
이분이 바로 중생들을 가없이 사랑하고 불쌍히 여겨 괴로움과 어려움 속에서 너희를 건져주시는 관세음보살님이시다.
나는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라 그 자리에서 관세음보살님의 화신이신 원관노 스님을 향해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려 예를 올렸다. 이야말로 눈은 있으되 태산을 보지 못한 바로 그런 격이었다. 나는 너무 당황하여 한참 동안 관세음보살님 앞에서 무슨 말을 하여야 좋을지 전혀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다. 사바세계의 사람들이 단지 키가 다섯 척에서 여섯 척 정도인 것과는 달리 도솔천의 천인들은 키가 아주 커서 대략 세 장 정도, 즉 구 미터 정도 되는데 원관노 스님께서 나를 데리고 이곳에 오면서 나의 몸도 이미 저절로 변했기 때문에 나도 그들과 똑같이 세 장 남짓 되는 크기로 변해 있었다. 제삼 장은 미륵보살을 친견하고 설법을 듣다입니다. 잠시 후 우리들은 모두 도솔천 내원을 거쳐서 미륵대전으로 들어갔는데 법당은 넓고 컸으며 위엄이 넘치면서도 웅장하고 화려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다. 모든 게 금색 광명으로 빛이 났으며 법당 앞에도 금색으로 빛나는 세 글자가 있었는데 글자 하나하나가 다섯 가지 문자로 쓰여 있었으며 한문으로는 도솔천이라고 쓰여 있었다. 바로 이곳에서 나는 미륵보살님을 친견할 수 있었다. 미륵보살의 모습은 우리가 생각하듯이 포대화상의 모습이 아니라 삼십이 상과 팔십 종호를 갖추신 매우 뛰어나고 거룩하신 모습이었다. 법당의 양쪽에는 아주 많은 보살이 앉아있거나 또는 서 있었는데 대부분 빛이 나는 붉은색 가사를 입고 있었으며 모두 다 연꽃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다. 내가 앞으로 나아가 미륵보살님께 절을 올리고 설법하여 주시기를 청했다. 미륵보살께서는 나를 위해 몇 마디 법문을 해주셨다.
나는 장차 육십억만 년이 지난 뒤 사바세계에 태어나 용화수 아래서 성불하여 세 번의 설법으로 중생들을 교화할 것이다. 그때 지구상에는 높은 산이 없고 땅은 손바닥과 같이 평평하여 사바세계는 서방정토처럼 인간정토로 변할 것이다. 그때까지 너희들은 서로 사랑하고 보호하며 수행하는 것을 돌봐주되 같은 불교 종파끼리 서로 비방하지 말아야 한다.
마땅히 서로 간의 단점이나 잘못을 바로잡아 삿된 것을 정법으로 이끌어야 할 것이다.
나는 감사의 예를 올렸다. 그 외에 또 다른 법문도 말씀하여 주셨는데 나머지는 내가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한다. 얼마 후 나의 스승이신 허운 노화상께서 나를 데리고 큰 누각이 있는 곳으로 갔다. 누각 앞에는 명나라 시대 무장의 복장을 한 사람이 있었으며 이 사람이 우리들을 인도해 누각 안으로 들어갔는데 선녀들이 꽃에서 채취한 꿀로 빵을 만들어 우리에게 대접했다. 내가 한 조각 먹어보니 달콤한 맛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었으며 배가 부름과 동시에 정신이 맑아져 오는 느낌을 받았다. 그때 보경대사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셨다.
천상에서는 모두가 꽃에서 딴 꿀로 만든 시럽을 먹을거리로 삼는다. 이 꿀은 사원 안의 하늘나라 선녀들이 공양으로 보내온 것이다. 각종 꽃으로 꿀을 만들어 맛이 아주 좋다. 인간 세상의 사람들이 이것을 먹으면 모든 병이 사라지고 늙은 사람이 동자와 같이 젊어지니 너도 많이 먹어보아라. 분명 좋은 점이 있을 것이다.
정말 그날 이후 내 몸은 확실히 예전에 비해 젊어졌으며 지금까지 약을 한 번도 먹지 않았다. 보경대사께서 나에게 또 말씀해 주셨다.
하늘나라 사람들은 아주 안락하게 지내기만을 좋아하고 수행하지 않아. 마치 인간 세상의 큰 부자들이 출가하기보다는 평안히 눈앞에 즐거움만 누리려 하는 것과 같다. 그들은 삼계를 벗어나지 않으면 육도를 윤회하게 되며 생사로부터 해탈할 수 없다는 것을 모르고 있다. 우리들은 이곳에서 미륵보살의 설법을 듣고 장래에 다시 인간 세계에 내려가 중생을 제도한 후에야 비로소 진정한 보살도에 들어가서 생사로부터 해탈할 수 있게 된다.
이때 스승이신 허운 스님께서도 나에게 일러주셨다.
말법 시기에는 아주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마땅히 중생을 고통 속에서 구제해야 한다. 향락과 편안한 생활을 즐기지 말고 역경에서도 도피하지 말라. 반드시 나쁜 사람들을 제도하여 선한 쪽으로 이끌어서 깨닫게 하여야 비로소 선한 사람들도 좋은 생활을 하게 되고 정정한 수행을 할 수 있는 것이다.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 부처님의 대자대비하신 법을 잘 받들 수 있는 자만이 비로소 진정으로 보살도를 행하는 사람이다. 내가 너에게 당부하나니 인간 세상에 다시 돌아가면 너의 도반들과 또 특별히 너와 같이 수행하고 있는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해주기 바란다. 개로서 스승을 삼고 옛날처럼 수행하되 새롭게 바꾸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과거의 승려 제도를 함부로 뜯어고치려 하지 말 것을 꼭 알려주기 바란다. 오늘날 어떤 이는 능엄주를 거짓이라 하고 어떤 이는 승복을 제멋대로 고쳐버리고 어떤 이는 인과를 믿지 않으며 달걀을 채소요리라고 한다. 부처님 가르침대로 수행하여 중생들에게 감동을 주기는커녕 오히려 사악한 법으로 중생을 현혹하여 부처님의 가르침을 왜곡되게 해설하는 무리가 하늘에서 눈이 흩날리듯 어지럽기 짝이 없도다. 허황된 말로 중생들의 공양을 갈취하는 이런 무리들은 마구니가 인간 세상에 나타나 자비와 지혜의 근원을 무너뜨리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는가? 즉 마구니로 하여금 머리를 들어 마음대로 사람을 해치게 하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너는 반드시 나의 이 뜻을 받들어 정법을 수호해야만 비로소 나의 제자라 할 것이니라. 너는 장차 세계 각국으로 돌아다니면서 법을 설하고 중생들을 교화하게 될 것이니 설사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 처하게 되더라도 반드시 내가 생전에 창건했던 사찰들을 다시 복원시켜 주기 바란다. 그래서 당초 내가 너에게 법을 전수할 때에도 너의 이름을 부흥이라고 했다. 이제 이러한 뜻을 알겠는가?
말씀이 끝나고 한동안 침묵을 하신 뒤에 스승님께서 갑자기 또렷또렷하면서도 힘이 있는 큰 소리로 한 글자 한 글자씩 게송을 읊기 시작하셨다.
정송상설육연독 해천일색 변삼천. 푸른 솔에 눈 내리니 더더욱 굳세지고 하늘과 바다 하나 되어 삼천대천세계 두루 퍼지누나.
잠시 휴식을 취한 후에 관세음보살님은 나를 데리고 법당 밖 절 안의 뜨락으로 나와서 하늘나라의 경치를 구경하게 해주셨다. 찬란한 한 줄기 빛과 신선 세계의 짐승들과 기이한 새들이 날아다니면서 매우 아름다운 소리로 노래를 불렀다. 맑고 깨끗한 하늘의 음악과 멀고 가까운 곳에서 아름답게 울리는 악기 소리가 뛰어나고 자연스러웠다. 선녀와 선동들이 갖가지 신비로운 색깔의 아름다운 옷을 입고 한 줄 한 줄 열을 지어 자유롭게 노닐고 곳곳에 하늘나라의 꽃들이 만발하여 눈이 부실 지경이었다. 멀리 또는 가까운 곳에 있는 누각과 정자 그리고 각종 보탑은 모두 빛을 발하고 있었는데 참으로 하늘나라의 모습은 인간 세상과 도저히 견줄 수가 없었다. 나는 한편으로는 구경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감탄의 소리를 끊이지 않았는데 관세음보살이 곤륜산보다도 더 크고 높으며 갖가지 빛을 발하는 보탑을 가리키시며 말씀하셨다.
저곳은 태상노군이 머무는 곳이며 그 이름을 연단대탑이라고 부른다.
눈을 가늘게 뜨고 멀리 바라보니 문득 더할 나위 없이 웅장한 연단대탑이 보였는데 구름층에 가려져 보이기도 하다가 혹은 보이지 않기도 하였다. 도대체 몇 층이나 되는지 알 수도 없었으며 마치 큰 산 앞에 서 있는 것만 같았다. 관세음보살이 또 말씀하셨다.
이 탑에는 수행의 경지가 높은 모든 신선이 거주하며 사방에 영원수와 사시사철 꽃이 피고 열매가 열리는 나무가 아주 많다. 전해오는 말에 의하면 선법을 닦는 사람들이 수련을 잘하면 하늘나라에 있는 영원수의 꽃이 잘 피어 아주 보기 좋지만 그렇지 않으면 나무의 생기가 없어지고 말라서 죽어버린다고 한다.
관세음보살이 나를 재촉하며 말씀하셨다.
시간이 많지 않다. 이제 너를 데리고 서방정토 극락세계로 아미타불을 친견하러 가려고 하는데 그곳은 지금 이곳보다도 더욱 더 아름답고 신비스러워서 사바세계와는 비교할 수도 없는 곳이다.
이 장, 삼 장이 끝났습니다. 다음 장은 다음 주 목요일에 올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풀이와 참고문헌 그리고 자료 출처는 명기만 하고 따로 읽지는 않겠습니다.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